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으로 잘 오셨습니다. 엘리에내 생명나무 연합 금요 특강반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떻게 몸의 구속을 회복할 것인가 그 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5과입니다. 몸의 구속은 육적 몸을 벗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고린도 전서 15장 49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에서 그들의 몸이 어떻게 구원될 것인가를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의 이 말을 큰 소망으로 여기며 살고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몸이 구속되어 장차 주님으로부터 면류관도 받고 영광도 받으며 또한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히 살 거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서는 키가 작아서 불만이고 눈이 작아 불만이며 못생겨서 불만이고 또 완전한 몸, 불완전한 몸, 그것을 벗어버린다는 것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며 얼마나 간절한 것인지 모릅니다. 구원의 3단계가 있습니다. 이것을 세 가지 구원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영의 구원이 있고, 두 번째 혼의 구원이 있고, 세 번째 육, 그러니까 몸의 구원이 있습니다. 영의 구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단번에 받았습니다. 혼의 구원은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평생 변화되어 가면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흔히 생활구원, 삶의 구원이라고 합니다. 또한 성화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결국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해질 때까지 조금씩 예전의 성품을 버리고 신성한 성품을 덧입어 가는 것입니다. 몸의 구원, 곧 몸의 구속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 불완전한 몸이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같이 완전한 몸으로 변화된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 예수님을 믿는데 그 믿는 기준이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사람은 장사를 위해 교회를 다닙니다. 또 어떤 사람은 병 낫기 위해서 교회당을 다닙니다.
이런 류의 사람들은 몸을 벗는 것보다도 오히려 이 세상에서 몸이 건강해져서 그 몸이 잘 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조차도 살아있을 때 잘 먹고 몸이 건강해지기를 바랄지라도 이 세상이 끝나고 주님이 다시 오셔서 이 몸을 벗는 것이 사실인 것을 안다면 그들도 달라질 것입니다. 이 불완전한 몸을 벗어버리고 더 완전한 몸을 입기를 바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몸이 많이 아파서 도저히 건강하게 살 가망이 없는 사람이거나, 그러나 이런 사람들도 실제로는 참으로 그 몸을 벗어나기를 싫어합니다. 이 세상이 살기가 너무나 고달프다고 생각하는 사람일수록 그날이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그럴 뿐 아니라 또한 자기가 주 예수를 믿어 영의 구원을 받았다고 굳게 믿는 사람들일수록 가장 기다리는 것이 바로 불완전한 몸을 벗어버리고 신령한 몸으로 갈아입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불완전한 몸을 벗어버리고 좀 더 나은 몸인 영광의 몸을 입어서 그동안에 키가 작아 속상했던 것이 해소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못생겨서 속상했던 것이 해소되기를 바라며 잠을 자지 않으면 안 되고 먹지 않으면 안 되는 불완전함과 나이가 들어갈수록 얼굴이나 몸이 흉측해지고 여기저기가 아픈 것이 점점 많아지는데 그 낡아가는 몸에서 해방되기를 바랍니다. 불완전한 몸으로 하늘나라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늘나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죄악된 몸을 벗어버리는 것은 누구나가 가진 꿈같은 소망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와 같은 모든 그리스도의 소망이 결국 하늘에 있는 신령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실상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라는 증거들이 너무나도 차고 넘쳐납니다. 그들은 성경을 볼 때 모든 말씀 곧 소망이라는 말 역시 세상의 지식과 자기 상식의 관점으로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을 가르쳐주는 신학자와 목사, 전도사 등의 가르침에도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마치 색깔 있는 안경을 끼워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빨간 안경을 끼고 사물을 바라보면 그 사물의 실제 색깔과는 상관없이 모두가 다 빨간색으로 보이듯이 그들이 끼워준 색안경을 끼고 그들의 가르침의 교리를 통해 바라보기 때문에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보기 때문에 성령님의 계시와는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논리나 사람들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언어가 이 세상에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말은 같은데 성경이 말하는 내용의 실제 내용은 이 세상이 알고 있는 내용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본질을 오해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몸의 구속이라고 말하고 있는 신령한 소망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여기서 몸의 구속이 많은 사람이 말하는 소망과는 전혀 다른 소망인 몸의 구속을 말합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말한 몸의 구속을 알기에 사도 바울의 몸에 관한 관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도 바울이 몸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용한 몸이라는 말은 몇 가지 경우로 사용이 됩니다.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다수 그리스도인들처럼 숨을 쉬고 음식을 먹고 잠을 자는 단순한 육의 몸을 말합니다. 로마서 4장 19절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요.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의 몸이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멘. 아멘. 고린도전서 7장 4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아내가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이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아멘, 아멘. 첫 번째 몸에 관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마귀나 죄와 관련이 있는 몸을 말합니다. 로마서 6장 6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아멘. 로마서 6장 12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서 왕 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아멘, 아멘. 두 번째 몸은 마귀와 죄와 관련인 몸을 말하고, 세 번째 몸은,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몸과는 전혀 다른 신령한 몸에 관한 것입니다. 장차 우리가 입게 될 몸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여기서 말한 한 몸은 바로 신령한 몸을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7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각 부분이라. 그리스도의 몸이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신령한 몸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몸의 구속은 우리가 흔히 밥을 먹고 운동하는 첫 번째 몸을 벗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탄과 죄와 연결되어 있는 두 번째 몸을 말합니다. 이 두 번째 몸을 벗고 신령한 하늘의 몸인 세 번째 몸을 입는 것을 말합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7장 24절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 곤고한 사람, 사망의 몸은 두 번째 사탄이 붙잡고 있는 죄와 연결되어 있는 몸을 말합니다. 이 몸에서 벗어나기를 사도 바울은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한 사망의 몸이 바로 첫 번째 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망의 몸 분명 두 번째 몸을 말합니다. 그리고 입어야 할 몸은 세 번째 몸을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강조하여 말한 몸은 첫 번째나 두 번째 몸보다 오히려 세 번째 몸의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이는 곧 사도 바울의 관심이 첫 번째나 두 번째 몸보다는 오히려 세 번째 몸에 있다는 것을 강력히 증거해 줍니다. 에베소서 4장 4절 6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몸이 하나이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아멘 아멘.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아멘. 에베소서 4장 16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특히 로마서 12장과 고린도전서 12장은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세 번째 몸이 완전하고 신령한 몸에 대한 것을 자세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고린도전서 15장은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몸의 구속인 부활이 언급되고 에베소서나 골로새서 등에서도 그 몸을 교회라는 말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몸의 구속에 관한 것이 세 번째 몸에 관한 것임을 강력하게 뒷받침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골로새서 2장 11절로 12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십니다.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이와 같이 사도 바울은 몸의 구속이라는 말이 육적 몸을 벗는 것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또 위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말한 몸을 벗어버리는 몸의 구속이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첫 번째 몸을 벗어버린 것이 아니고 두 번째 몸을 벗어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몸의 구속인 육적 몸을 벗는 것은 첫 번째 몸은 아직도 살아있는 성도들에게 이미 그 몸의 구속을 받았으니라고 과거 완료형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첫 번째 몸은 벗어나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위의 내용이 사실한 것을 입증하기 위해 한 가지만 더 살펴봅니다. 에베소 4장에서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합니다. 아직 그것은 나에게 이루어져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이루셨지만 나에게 적용하는 것이 남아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4장 22절 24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육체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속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아멘 아멘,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아멘. 그러나 골로새서에서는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라는 말로 이미 이루어진 사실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의 표현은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다 이루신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객관적 구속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9절 10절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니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의 관점으로는 옛사람이나 그 행위를 벗어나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도 첫 번째 몸이 살아있을 때요. 또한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것도 첫 번째 몸이 살아있을 때 이루어져야 할 사실인 것을 강조합니다. 그대는 과연 몸의 구속이 이루어졌는가? 그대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습니까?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몸인 육신을 벗고 새롭게 창조된 새로운 피조물인 신령한 몸을 덧입기를 간절히 바라십니까? 고린도전서 15장 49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죄와 몸은 어떤 관계에 있습니까? 로마서 6장 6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사람이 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육의 몸, 죄의 몸이 무력하게 되어 우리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믿는 이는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두 방면의 진리를 깨닫고 죄에서 벗어난 체험을 가진 후에 매우 위험한 시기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만일 이때 믿는 이가 좋은 지침을 받아 성령을 의지하여 십자가로 말미암은 더 깊은 역사로 전진한다면 그는 온전히 영에 속한 단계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 반면에 만일 믿는 이가 자만자족하여 죄를 이기는 생활을 최고의 생활로 생각하고 십자가에 의해 그의 혼 생명이 처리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는 혼의 한계에 머물면서 혼적인 체험을 영적인 체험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물론 그의 사람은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믿는 이의 생명은 아직 십자가에 의해 처리되지 않았습니다. 이로써 이 생명의 의지와 생각과 감정은 아무 고려 없이 활동하게 되고 결국 믿는 이의 체험은 여전히 육체에 속한 것이 되고 맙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이 우리 전 존재에 미치는 영향이 어디까지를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야 이미 처리된 것과 아직 처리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죄가 특별히 우리 몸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본성에 있어서 육체가 악하다고 생각하는 많은 철학자와 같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몸이 죄가 다스리는 영역임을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6장 6절에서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 몸을 죄의 몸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우리가 십자가의 처리를 받기 전에 곧 우리의 지체를 아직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는 우리 몸이 죄의 병기인 죄의 몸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아직 죄에 대해 죽은 것으로 여기지 않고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죄는 우리 몸을 점유했었고 우리 몸에서 주인 노릇을 했었습니다. 우리 몸은 그래서 죄의 요새요, 죄의 도구요, 죄의 수비대였습니다. 그러므로 죄의 몸이라는 것보다 더 적절한 칭호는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경 안에서 죄로부터 해방되는 것에 관한 성경 말씀인 로마서 6장부터 8장까지 자세하게 읽어본다면 몸과 죄와의 관계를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몸을 죄의 모든 역사와 죄를 섬기는 데서 건져내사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게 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로마서 6장에서 사도 바울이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6절에 죄의 몸이 멸하여 아멘 아멘. 12절에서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아멘 아멘. 13절에 너희 지체를 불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또 13절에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라고 말합니다. 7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또한 몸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5절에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23절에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을 보는도다. 또 23절에 내 지체 중에 있는 다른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사로잡아 아멘. 또 24절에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또 8장에서는 성령의 음성은 더욱 분명하게 됩니다. 10절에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11절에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아멘. 13절에 영으로서 몸의 형실을 죽이면 살리니 아멘. 그리고 23절에 우리 몸의 구속이라는 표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구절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몸을 주의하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몸이 특별히 죄가 활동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이 죄의 노예가 되는 이유는 사람의 몸이 죄의 꼭두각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몸이 죄에서 대하여 죽게 될 때 사람은 다시는 죄의 종에서 해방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의 몸을 주의하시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몸이 특별히 죄가 활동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죄의 노예가 되는 이유는 사람의 몸이 죄의 꼭두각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언제든지 몸이 죄에서 죄에 대하여 실직자가 될 때 사람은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사람이 죄로부터 해방을 받는 것은 바로 그의 몸이 죄의 능력과 권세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임이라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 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옛사람이 못 박힌 목적은 몸으로 하여금 죄의 통치에서 벗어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옛사람, 즉 죄의 동역자는 이미 십자가에서 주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습니다. 새 사람이 과거 옛사람의 점유했던 자리를 대신 차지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비록 죄가 여전히 존재해도 몸에 대한 죄의 능력은 이미 깨끗해진 것입니다. 옛사람의 못 박힘은 죄로 하여금 몸을 사용하지 못하게 합니다. 옛사람의 동역이 없어졌기 때문에 죄는 직접적으로 몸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된 것은 우리 몸이 해방되는 것에 지나지 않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완전한 구속과 죄의 존재에서 벗어나는 것은 장래 일입니다. 우리가 의지하여 사는 천연적인 혼생명은 아직 처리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죄를 이기는 생활을 최고의 생활로 생각한다면 그것은 몸에 시들어 없어짐을 최고의 생활로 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죄의 몸에도 몸 외에도 천연적인 혼과 혼생명이 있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이 혼생명도 몸과 같이 처리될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믿는 이로서 몸이 실직한 것, 이것은 매우 기묘한 것입니다. 이 실직한 것만을 알고 혼생명을 부인할 줄 모른다면 그 영적인 체험은 그리 깊지 않고 아주 얕은 것입니다. 자아가 하나님의 일 안에서 활동을 합니다. 아직 온전히 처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로 몸이 완전히 시들었다 할지라도 전혀 혼생명은 여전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은 자아를 의지하지만 여러 가지 다른 외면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이는 혼생명 안에 적어도 생각과 의지와 감정의 세 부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이가 혼생명을 쫓아 살 때 기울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의지에 기울고, 어떤 사람은 생각에 기울고, 어떤 사람은 감정에 기울게 되는 것입니다. 혹은 한동안은 이것에, 또 다른 때는 다른 것에 기울게 됩니다. 외적인 나타남은 크게 다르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생각에 속한 것과 의지에 속한 것과 감정에 속한 것의 차이점으로 인해 혼에 속한다는 면에서는 똑같습니다. 의지에 기울어진 사람은 생각 속에서 자신의 애호를 중심 삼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생각에 기울어진 사람은 자기의 지혜로 자기 길을 결정합니다. 안정된 가운데에 직감 안에서 성령의 지시하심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감정에 기울어진 사람은 감정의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이것을 생활의 최상의 생활로 생각합니다. 믿는 이가 어떤 면에서 기울어졌던 만일 그것이 혼생명을 쫓아 행하는 것이라면 그가 자아의 능력을 의지하여 산다는 면에서 똑같은 것입니다.
자의 능력에 속한 타고난 재주나 재간이나 구변이나 총명이나 매력이나 열성들은 모두 주님을 믿기 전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들은 믿는 이들이 천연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능력입니다. 혼 생명을 쫓아 행하는 믿는 이에 대하여 우리가 알아야 될 다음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적으로 혼 생명은 바로 자아의 천연적인 능력입니다. 두 번째로 표현에 있어서 혼 생명은 외면적으로 세 가지 다른 생활을 가지게 됩니다. 혹 완강하여 복종하지 않거나 스스로 지혜 있다거나 감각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만일 믿는 이가 혼생명으로 산다면 그가 무엇을 하든지 그는 자기의 능력으로 사용하는 것이므로 이 세 가지 외적인 표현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믿는 이가 혼생명을 죽음에 넘기는 데까지 전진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자아의 생명을 키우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이고 자신으로 하여금 성령의 열매를 잃어버리게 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2절 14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지만 모든 것이 유괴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나에게 허용되지만 나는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을 것입니다. 음식은 배를 위한 것이고 배는 음식을 위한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 둘 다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몸은 음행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있고 주님은 몸을 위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님을 다시 살리셨으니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13절 몸은 음란을 위하여 위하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주는 몸을 위시하느니라 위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의 몸은 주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주님은 우리 안에서 우리의 몸을 위하십니다. 주님은 물질적인 음식으로 몸을 만족하게 하시며 몸의 약함과 병과 더불어 몸의 사망의 요소를 삼키는 부활 생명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결국 주님은 몸을 변형시킬 것이며 주님의 영광의 몸의 형체를 본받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음란으로 몸을 남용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배가 음식을 이해한다고 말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몸이 음란을 이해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선택한 것을 먹을 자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음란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우리가 함부로 먹는다면 우리는 우리 몸에 손상을 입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먹는데 자유하더라도 건전한 방법으로 먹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의 식욕은 쉽게 지나칠 수 있어서 식욕을 억제되고 제한되어야 합니다. 14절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를 일으키셨고 또한 그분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를 일으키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주님을 친히 일으키셨습니다. 우리의 몸은 부활 안에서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에 참여하도록 그리고 썩지 않는 몸으로 일으켜지도록 운명 지어졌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몸의 구속이 될 것을 말합니다. 심지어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은 우리의 썩을 몸에 생명을 공급하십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우리 몸을 그리스도의 지체로 또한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성전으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그것은 사랑스럽고 귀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결국 부활 안에서 이 몸은 그리스도의 부활한 영광스러운 몸과 똑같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